안녕하세요, 탄이마미입니다. 오늘 드디어 sowoozoo 블루레이 제가 하자 있는 거 보낸 거가 도착을 했네요. 한 달이 됐나? 그래서 제가 보낸 게 좀 많아갖고, 네, 어이구, 박스가 잘 도착을 했을지, 제가 보낸 대로 왔을지 모르겠네요. 거의 보내드린 대로 오기는 하는데 멤버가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 보낸 대로 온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또 세상 휘어서 왔네. 아이고, 진짜로 이렇게 휘어서 오면은 어떡하겠다는 건지. 보면은 정국 같고요. 지민 두 개 보낸 거 왔는데 이게 뭡니까? 휘었어. 꺾이진 않았으니 눌러놓으면은 다시 펴지긴 하겠죠. 아이씨. 깨끗하게 깨끗하게 왔고요. 세상에 이게 뭐야? 휘어서. 세상에 이렇게 깨끗하긴 한데 휘었네요. 휘었어. 자, 슬리브에 넣을게요. 딱 맞는데 넣어야 좀 더 잘 펴지겠죠? 음. 한 번씩 더 넣어주겠습니다.
자, 자, 잘 도착한 정국이 지민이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구해야 될 게 석진이랑 호석이 아직도 이렇게 그냥 도착을 못해갖고 구하지를 못했네요. 이렇게 하고 지금 얘도 윤기가 빨리 와야 될 텐데 지금 무슨 일인지 안 오네요. 그리고 호석이는 구해야 되고. 자, 빨리 또 교환을 해서 또 데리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도 지금 계속 영상만 찍고요. <laughs> 올리지를 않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잭인더박스 거기 관련된 굿즈가 와갖고 어, 지금 그거를 올리고 있습니다. 오기는 어저께 도착을 했는데 제가 이제 어제 어디 외출을 한 바람에 이제 하루 지나서 오픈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것도 한 세 번에 나눠서 굿즈들이 다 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요거 머리끈이죠. 요거를 사용을 하려고 저는 이렇게 그냥 한 세트만 주문했습니다. 짧은 머리라도 요즘 더워가지고 자꾸 묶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전 요건 또 바꿨어요. <laughs> 타투를. 근데 요거는 좀 이렇게 좀 해놓고서는 좀 자연스럽게 놓고서는 붙여서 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구부리고서는 해갖고 자연스럽게 놓으면 얘가 작아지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개 다 켜볼까요? 음. 음. 이렇게 예쁘네요. 음. 그래서 요, 저는 이게 스티커 잠깐 소개했을 때 호, 호석이가 호비가 잠깐 그 때 라이브 때였나요? 소개했을 때 이렇게 큰 봉지 들고 있어갖고 설마 저게 스티커? <laughs> 진짜 실물을 딱 있는데 진짜 크네요. 저 그것도 따로 만든 건가 싶긴 했었는데 제가 그때 막 딴 거 하다가 막 보고 하다 보고 그래갖고서는 자세히 못 봤는데 이게 실물이 맞았어요. 세상에. 아, 이게 다 커트가 돼 있어서 음, 너무 쓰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두 세트, 스티커는 저희 제가 거의 두 세트 시키거든요. 하나는 이제 쓰려고, 하나는 보관용, 하나는 사용. <laughs> 이렇게 음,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머, 이거는 전체적인 거예요. 그냥 요거는 전체 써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잘라서 제 마음대로 붙여도 될 것 같습니다. 큰 거부터 좀. 오, 트랙에 있는 곡에 대해서 있는 것 같아요. 하나씩. 음. 스티커가. 예, 요것도 마음에 듭니다. 어, 그리고 작게 어, <laughs> 지금 여기도 갖다가 쓰려고 그래. 홀로그램 식으로 된 것도 있고요. 어, 마음에 듭니다. 이거 어떻게 되고요? 어, 이렇게. 음. <laughs> 다 이렇게 호비가 이렇게 한 걸까요? 디자인을 너무 예쁘게 잘한 것 같아요. 센스 있지 않아요? 아, 음. 너무 예쁩니다. 예전부터 호비가 예술적 감각이 있는 것 같아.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스티커 아주 마음에 드는. 그 다음에 키링. 키링은 또 생각보다 작네요. <laughs> 제가 그때 라이브 때 자세히 못 봤나봐요. <laughs> 아, 모자 모양. 음, 털실로 짠 듯한 어, 잭인더박스 여기 있고 귀여워요. 아, 그리고 요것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여기 고리를 만들어서 어, 해줬네요. 음. 요런 거 하나가 또 그냥 끼어져 있으면은 요런 거에서도 올이 풀리고, 이게 털실이라서 특히나 마감 같은 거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얼굴 모양인가요? 인형 그 모양으로 되고 모자 쓴 거 딱 나오네요. 그 모자가 여기 이렇게 약간 여기는 한 짧고 여기는 좀 약간 길게 이렇게 빼서 자연스럽게. 음, 귀엽습니다. 요거는 어디다 걸어야 되나? 우선은 잘 보이시나요? 우리 타타 애기 베이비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거는 걸어 놓을게요. 응.
자, 이렇게 케이스도 귀엽게 있습니다. 예쁘네요. 그래서 우선 도착한 거 봤고요. 또 빨리 다음 것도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있으면은 한 일주일 정도 후에 럭키박스 오겠네요. 그때도 빨리 찾아오겠습니다. 그 중간에도 오는 거는 오는 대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탄이마미입니다. 오늘 어, 방방콘 정리를 하던 거 마저 좀 하려고. 그러니까는 이제 스피콘 다음에 이제 정식으로 오프라인 이제 콘서트 없어지고 처음으로 이제 방방콘이라는 게 라이브로 집에서 이제 볼 수 있는 온라인 콘서트를 시작했죠. 그때 나왔던 메시지 포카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 담아놓은 거랑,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요거 처음 거는 태영이는 이렇게 네 장이 드벌이라서 이렇게 꽂아놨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번이 골드카드라고 이렇게 돼 있고 뒤에 간단한 편지 적힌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 그렇게 해서 나머지 멤버들은 여섯 장 딱 되니까 요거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 번에는 골드카드에는 이제 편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에는 이제 유월 십삼일을 이제 재미나게 표현을 한 것들이고요. 음, 이렇게 보여드리면 좀 다 보일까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생일 K 칠 주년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하트 아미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뒤에는 미니 포카 말고 우선은 처음 게 그때 좀 말이 많았던, 말보다도 분량이 많았던 이제 배터리 <laughs> 보조 배터리 포카고요. 이렇게 남준이, 석진이, 윤기, 호석이, 지민이, 태영이, 정국이 요 보조 배터리에 들어있던 포카를 정리하겠습니다. 음. 서랍 안에 왜 이렇게 잡다한 게 많은지. <laughs> 여러분들 서랍도 그렇죠. 아주 별별 게 다 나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요거는 방방콘 보조 배터리 포카. 저희가 완전히 외울 때까지는 항상 이거를 붙여놔요. 뭔지 자꾸 까먹어서. 그 다음에 요거는 두 개가 유닛으로 이렇게 들어있던 거. 요게 지갑 안에 들어있던 포카로 알고 있거든요. 방지갑, 방방콘 그 안에 들어있던 지갑은 약간 좀 애들이 갖고 다닐 만한 지갑이에요. 아마 거기 들어있었을 거예요. 방수천 같은 그런 비슷하게 생긴 그런 천 안에 천 지갑 그런 거에 들어있던. 제가 자세히 좀 보여드렸나요?
정리를 하면서 넣, 넣느라고 소개를 안 시켜드린 것 같아. 그 다음에 또 새 유닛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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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반지가 안에 들어있던 포카. 그 다음에 요거는 두 장씩 들어있던 음, 방방콘의 그 홀더? 되게 크잖아요. 저는 요거 이렇게 반만하게 작게 해서 좀 이렇게 두 장 들어가 있게 해도 괜찮았을 텐데 미니 포카 사이즈 그대로 사이즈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사실 이 사진은 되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예쁜 것 같아요. 이 안에 들고 좀 커서 매달고 다니기 좀 부담스러운 건데 뭐 그 안에다가 이제 다른 미니 포카 같은 거 끼워도 괜찮긴 하지만 사이즈가 커서, 근데 조금 작아도 예뻤을 것 같다. 매달고 다니기에는. 이건 좀 커요. 부담스러워 약간. 지민이가 이렇게 두 가지로, 뒤에는 노란색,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보라색 이런 식으로 되고, 태영이도 요렇게 노란색, 보라색, 정국이 이렇게 그래서 약간 셀카랑 이렇게 들어있어서 예쁩니다. 포카는. 자, 지민이 세 멤버밖에는 못 구했어요. 그때. 실물 보기 전에는 이제 좀 너무 투박하고 그러니까 좀 별로겠다 싶어서 그랬는데 포카가 나중에 보니까는 예쁘더라고요. 다 셀카, 특히 셀카 쪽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 구할 걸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꽂았고 미니 포카는 따로 할게요. 자, 이거는 이제 방방콘 미니 포카를 여기다가 할게요. 그다음 근데 여기에다가 뭐가 없나? 아니구나. 이렇게 반반씩 넣어놓겠습니다. 음, 일, 이, 삼, 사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꽂아놓고, 그 다음에 제가 계속 저 슬리브를 끼워서 놓다가 이 슬리브가 딱 맞질 않으니까는 계속 안에서 울고 막 그래서 그냥 이 뒤에도 다시 다 뺐습니다. 빼서 그냥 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도 그냥 슬리브 없이 끼워 놓으려고요. 순서대로 다 놨겠죠? 이 번, 삼, 사.
그 다음에 석진이 팔, 칠, 일. 음. 지금 다시 끼우면서 보니까 여기 하자가 엄청 많네요. 근데 뭐 할 수 없죠. 지금 굿즈들이 퀄리티가 좀 더 높아졌으면 좋겠어요. 칠, 얼마? 아니, 이런 경우가 있나요? 왜 이게 똑같은 게 두 개지? 비상, 비상. 제가 이거 드볼인 줄 알고 있었는데 하나가 비네요. 어, 잠시만요. 허허, 지금 <laughs> 아니 왜 똑같은 거를 두 개 가지고 있으면서 있, 있었죠? 어허, 육 번이 없네요. 육 번이. 아, 뭐 일, 이, 삼, 오 번, 육 번이었고 칠 번, 팔 번. 세상에. 인지 알았어요. 아, 그 다음에 어허. 팔, 칠, 오, 구, 사, 삼, 이, 일. 태양에는 다 있고요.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했었나봐요. 정리한다고 빼놓고 잘못 끼웠나봐요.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정키 오, 사, 삼, 일. 어떻게 이렇게 잘못 알고서 다 끼워놨지? <laughs> 이렇게 됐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나머지 팔, 칠, 육, 오 해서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아우, 빨리 이거 지민이를 찾아봐야 되겠네요. 교환이나 뭐 이런 걸로. 자, 이렇게 끼웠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정리가 더 안 돼 있는 것들. 요거는 추가로 아마 받았던 것 같은데요. 요게 아마 담요인가요? 거기에 들어있었나요? 찾아보고 이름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담고, 요거는 음, 이렇게 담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그다음에 요거를 이제 제가 박스에 계속 미루고 있다 보니까 정리가 안 돼서 아, 오늘 시간 내에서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놔두네요. 어, 이것들 다 어떤 종류였는지 좀 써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또 재미난 걸로 찾아오겠습니다.